그래서 저는 이 두 개 곡을 봤을 때 좀 의아했던 게, 일단 같은 소재가 두 곡이나 있고 둘 다 게임이고, 그리고 위시가 지난번 콘서트 주제가 약간 게임이었거든요. 이미 지난 콘서트인데 그때 이 게임이라는 소재를 썼는데 그게 조금 의외기는 했어요.
게임을 잘 모르고 하지만 그 뭔가 게임이 요즘 세대에 약간 이런 감성적인 걸 표현할 때 되게 힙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좀 위시한테 되게 어울리고 그리고 요즘 사람 같다.
<laughs>
<laughs> 저 영화무시지만 저는 치트키라고 썼어요.
어, 저도 <laughs> 치트키 약간
근데 치트코드, 코드라는 말이 들어가는 순간 너무 NCT 위시 같고 있어 보여요.
어, 아, 그치, 그치, 맞아.
<laughs> 맞아.
치트키는 좀 약간 야비해 보이는데. <laughs>
조금 그런 감인데 치트코드에서 되게 와 너무 재밌고 약간 개발자 너드 이런 느낌도 있고 되게 요즘 느낌이 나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저는 사실 소신 발언으로 이게 타이틀이면 너무 좋았겠다.
어, 음. 어, 그치, 그치. 맞아.
근데 이 노래 자체가 진짜 너무 좋고 이렇게 가사 쓰는 스타일 같은 게 너무 제 취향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귀로 들었을 때 내용과 이 화자의 진심이 바로 확 이해가 돼서 너무 좋았고, verse에서 이미 끝난 것 같아요. 가사를 배울 때 이렇게 하거든요. 이 다음에 뭘 오래 헤매 다녔지? 뭔 말이지?
음.
라고 했는데 뒤에 바로 정답을 말해줬어요. 저는 사실 이런 식으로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내 마음은 마치 뭐뭐뭐 같아, 넌 마치 뭐뭐 같아 이랬을 때 되게 감정도 분명해 보이고 그림도 잘 그려서 좋은데 이제 너는 깨지 못한 내 배 같아 해서 여기서 이제 조금씩 이제 게임 같은 느낌을 주죠.
음, 음,
그래서 verse 1에서 이 치트코드라는 제목의 배경과 이 제목을 왜 썼는지를 다 보여준 좋은 가사 같아서 이게 이 너를 짝사랑하는 내 마음을 게임 속과 비유를 하려는 곡이구나 라는 걸 verse 1에서 이미 다 보여준 것 같아요. Pre-chorus에서 정말 되게 풋풋한 짝사랑의 느낌? 심지어 저 어둠의 동굴도 지나면 그 끝에서 이제 너를 만나게 될까? 이게 너무 귀여운 짝사랑하는 소년의 감정 같아서 좋았고, 그래서 Chorus 1에서 딱 터진 거는 그 칼라 가사도 그랬던 것 같은데 위시는 그 성격이 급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laughs> 지금 마음이 또 급해.
<laughs> 음, 음.
한 걸음씩 너무 답답해 하는데 이거는 사실 제가 원곡을 몰라서 모르지만 끊어쓰기가 지금 한 걸음씩 너무 답답해 이렇게 저는 조금 들리기는 해가지고, 근데 그게 오히려 저는 좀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멜로디가. 아, 뭔가 마음이 급해서 좀 <laughs> 스텝 꼬이는 느낌인 건가?
너무 답답해 이게 좀 되게 <laughs> 그래서 말해줘 더 빨리 갈 Cheat Code to your heart, 여기서 이제 치트코드라는 제목을 완전히 확 풀어줬죠.
음.
나 지금 너무 급하고 지금 사실 엄청 노력했는데 나 지금 사실 노력을 할 만큼 했는데 치트코드 너의 마음에 들어갈 치트코드 필요하다.
그치, 여기 배경이 쫙 나오고. 음, 음,
지고 싶지 않아 이 게임을. 이 게임이라고 한 것도 되게 승부욕을 보여주고 이 치트코드라는 배경에도 잘 맞고 그리고 위시라는 캐릭터에도 되게 잘 맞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그냥 지름길을 달라고 했으면 비호감이었을 텐데 얘는 지금 산도 넘었고 바다도 건넜고 동전도 먹었고 어둠의 동굴도 지날 각오가 돼 있는 애여가지고 더 좀 귀엽고 치트코드를 내어주고 싶다.
음. 아, 음,
<laughs> 그런 느낌이었고 <laughs> 귀여운 아이가 노력을 했어, 나를 위해서.
음. 할 만큼 했던 아이기 때문에. 음, 음, 음.
다른 앨범, 다른 가사에서 막 나는 에일리언이고 막 이런 온갖 얘기를 다 하는 앤데도 지금은 규칙을 지켜가면서 이 게임에 깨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점이 되게 귀엽고, 그냥 가는 거지 뭐 특별한 걸 하고 있어서 내가 싫어하는 걸 뭐 하던지 말던지 상관없이 지금 가고 있는 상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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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 점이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 같고요.
음. 저는 여기서 verse 1이랑 2의 내용이 조금 궁금했던 게 사실 내용이 비슷하잖아요. Verse 1이랑 verse 2의 내용이 어쨌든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뭔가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는 상황에 아직도 그쳐 있는 거잖아요. Verse 2도 전개가 없어도 괜찮을까?
네, 맞아요.
라는 의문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좀 전개가 된 거긴 한 게요. Verse 1에서 얘는 사실 너가 깨지 못하는 레벨 같아서 여기서 얘 감정은 내가 진짜 엄청 오래 헤매 다녔는데 사실 내 미션이 안 끝날 것 같다.
음.
여기서 끝났잖아, 이 감정이. 근데 verse 2에서는 거기서 더 나가서 내가 진짜 이만큼 왔는데 너는 너무 어려워지고 그래서 내가 규칙도 짜증나고 하지만 그래도 나 이 과정이 되게 좋고 그냥 가는 거지 라고 자기 다짐을 보여줬잖아요.
아, 아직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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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Pre-chorus 2에서 더 한층 더 간절해졌어요. 왜냐하면 지금 어둠의 동굴이 아니라 뜨거운 용의 불도 지날 각오를 <laughs> 했거든요.
<laughs>
안달이 점점 나고 있고 마음이 흘러가는 걸 느끼는데 그게 어느 쪽이든 괜찮아요. 왜냐면 너한테 가까워지면은 그게 뜨거운 용의 불이라도 괜찮은 거예요.
음. 아.
정말 딱 그 첫사랑일 때 풋풋할 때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브릿지가 저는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
정말 제가 그 켄지님의 그 특유의 그 음 진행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 진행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자기의 진심이 완전히 나왔잖아요.
어. 진짜 여기서 확 극적이 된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인생의 진리도 나왔어요. 사랑이 쉬울 리 없죠.
어.
얘는 지금 계속 치트 코드를 내놓으라고 난리를 쳤는데 그래 사실 알고 있어.
응, 응.
쉬울 리 없고 치트 코드 같은 거는 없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 첫사랑?
음.
짝사랑을 하는 소년이 깨닫게 되는 순간인 것 같아서 여기서 좀 감동이 크게 있었어요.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뭔가 이 사랑이 쉬울 리 없죠라는 말을 위시 같은 어린애들이 한다고 딱 생각을 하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게.
맞아, 너무 귀엽죠.
어른이 얘기하면 뭐 어쩌라고. <laughs> 약간 꼴값, 꼴값이네, 나이값 좀 하세요, 이건데.
맞아, 그쵸, 그쵸. 지금 막 회사 옆자리 직원이 그런 얘기하면 어쩌라고요?
<laughs> 진짜 일이나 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네.
위시 같은 애들이 딱 이 말을 한다고 하면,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렵지, 어렵지.
너 같은 얼굴도 쉬울 리가 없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브릿지가 멜로디적으로도 되게 탁 악기 같은 거 싹 빠지고 되게 가라앉는, 그러니까 단조로운 멜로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되게 고조되는 느낌이고 가사도 되게 막 뭔가 이렇게 확 감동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그래서 이의 마음이 가볍게 느껴지지 않아요. 계속 계속 그런 작업을 의도적으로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느껴져요.
음,
얘가 지금 나 치트 코드 달라고 관광대고 있지만 진짜 노력도 많이 하고 있고 심지어 사랑이 쉬울 리 없어가지고 치트 코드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어.
음,
근데 나 그때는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하지?
사실은.
나 얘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이런 게 느껴져서 귀엽고 사랑스럽고 되게 좋은 남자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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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이 들어서 Chorus 3에서는 좀 바뀐 게 있다면은 지고 싶지 않아 이 게임을 해서 네 마음에 가장 먼저 닿고 싶을 뿐이에요.
음,
그래서 그게 추가가 됐는데 이제 다른 남자애들, 다른 상대랑 보다 내가 제일 먼저 너랑 사랑을 하고 싶어, 너랑 사귀고 싶어 이런 마음, 간절한 마음이겠죠?
음, 음, 음.
네, 전반적으로 너무너무 귀여운 가사고 완성도가 높은 가사라고 생각해서 꼭 활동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쉬울 일 없죠. 만약에 그런 일이 있을 때 아무것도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하죠?
히덕이 채널 좋아요, 댓글, 구독. 다음에 또 만나요.